유월 삼일 금요일 출발 모닝와이드 삼 부 활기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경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기환입니다. 아, 건강전도사 만났으니까 이번에는 또 밥상 전도사 만나봐야죠.
네, 오늘도 힘이 나는 밥상 열심히 차려봤습니다.
네.
한번 외쳐볼까요?
네.
자, 잘 차린 밥상 하나, 열보약 안 부럽다. 대국민 건강 프로젝트 착한 밥상!
밥상!
네, 오늘도 맛있게 차려졌죠.
우두두두두두두두. 네.
자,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바라는 거 아마 다 똑같을 겁니다. 제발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그리고 너 이번에 몇 등 했니? 네, 이런 게 아닐까 싶은데요. 자, 그런데 이 두 가지, 두 가지를 모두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집밥인데요. 이
예.
네.
집밥의 비밀 지금 알려드립니다. 집밥의 정석을 보여주는 가정이 있다고 해서 찾아간 부산입니다. 계세요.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집밥의 힘이 아주 좋으신, 밥심이 좋으신 분들이라고 해갖고 제가 왔거든요.
예. 아, 예, 그러세요.
예, 제대로 찾아왔나요?
아, 예. 안 그래도 저희 지금 점심 준비 중인데.
네, 때마침 점심쯤이라 식사 준비에 한창이었는데요.
예. 예.
오, 식사 준비를 왜 이렇게 먼 곳에서 하시는 거지?
아니, 집밥은 다 먹는 거잖아요.
네. 도대체 어딜 가시나 했더니 보이시죠? 옥상 텃밭이었습니다.
아하.
자, 슬쩍 봐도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채소들. 이게 도대체 얼마만큼일까요?
저도 진짜 개수를 안
채소는 다 있네요.
네.
세봐서 모르겠네요. 토마토도 있고, 깻잎도 있고, 완두콩, 강낭콩, 호박, 오이.
열 가지가 넘더라고요. 자, 뿐만 아닙니다. 청경채며 곰치, 또 쑥갓에 딸기까지 세어보기도 정말 벅차더라고요.
예, 오늘은 요거 쌈채소 따서 샐러드를 하려고요.
예.
비빔밥 할 건데 같이 생야채도 먹으면 좋으니까요.
아이들도요, 각자 먹고 싶은 반찬 재료를 직접 땁니다. 자, 여운이는 상추와 깻잎, 그리고 시연이는요, 반들반들 윤이 나는 상추를 꺾고요. 자, 그런데 여운이네 채소가 더욱 맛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이 특별한 통인데요.
어?
뭘까요? 자, 궁금하시죠? 바로 퇴비통입니다. 예, 이 많은 퇴비를 어떻게 먹은 걸까요?
퇴비요.
음식물이랑, 예, 그다음에 똥이랑, 예, 같이 이렇게 모아지고 있는 거예요.
네.
이게 발효가 돼서 일 년이 지나면 지금은 발효 상태에서 열이 올라오면서 지금 암모니아가 살짝 올라오니까 지금 냄새가, 예, 하시는데,
음, 확 뭔가.
냄새가 많이 나겠네요.
예, 완전히 발효가 끝나고 나면 전혀
네, 코끝을 약간
네.
냄새가 안 나요. 흙 냄새.
자극했습니다. 네.
네, 퇴비 모으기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거기?
그냥 옛날식인 거죠. 단정하게 뚜껑이 닫혀있는 변기 보이시죠?
예.
엄마가 직접 만들어준 단 하나뿐인 변기입니다.
여기다가 똥 누고 나서 이걸 가지고 옥상에 올라가서 퇴비통에 넣으면요. 엄마가요. 거름으로 사용해요.
아이들 배변을
이렇게 쌀겨가 있거든요.
네.
네.
예, 요걸로 이렇게 덮어주면 냄새도 안 나고 여기 다 모이면 이거를 갖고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아까 그 퇴비통에다가 모아서 식물의 거름이 돼요.
그치, 안에도 지금 그 변이 있는 건가요?
네, 있어요, 지금.
냄새가 안 나네요?
네, 네, 친구들도 와서 바로 옆에 우리 거실이잖아요.
네.
밥 먹으면서도 제가 옆에 있다고 얘기를 해도 잘 몰라요. 냄새가 안 나기 때문에.
음.
신기하죠?
네,
어, 저런 거
생각보다.
진짜 신기하네요, 이게.
실- 실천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요.
네.
네, 대단하시죠.
음.
근데 정말 냄새가 안 나더라고요.
한번 사용해 보실래요?
제가요?
사용해 보실래요?
네.
<laughs>
한번 앉아보세요.
보는 눈이 너무 많아서 지금은
<laughs>
예.
네, 몰래 사용해 보겠습니다.
나중에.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예.
또 다른 영양거름이 있다고 해서 봤더니요. 이렇게 노란 물을 들고 나오시더라고요.
소변.
어? 각종
<laughs>
이게 지금 아이들이랑 저랑 오줌을 이렇게 모아서 좀 이렇게, 예, 육 개월
페트병에 모아둔 액체가 수두룩한데요. 그게 아니에요.
야,
육 개월.
정도 지나면 저것도 저희 식물 거름으로 주고 있거든요.
네. 아이고,
아, 저게요?
대단합니다.
알뜰하시네요.
네.
저 많은 병들이
네.
예, 예.
그러니까.
적절히 발효를 시키면 독소가 사라지고 영양분만 남는데요. 자, 내 몸에서 배출된 배설물이 내가 먹을 반찬의 거름이 되는 순환구조인 거죠.
하하. 자, 이거 괜찮을까요?
피자, 뭐 라면, 뭐 이런 류들.
술.
아, 그렇죠.
술도 있잖아요. 네.
<laughs> 예, 그거 먹고 아침에 일어나면 사실 피곤도 할 뿐더러 오줌 색깔이 탁하죠. 탁하고 뿌옇고. 예, 그래서 이렇게 어차피 식물이 제가 주고 난 다음에 그 식물 제가 먹을 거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거름을 쓰시려면 자기가 먹는 거에 대해서 좀 이제 잘 챙기고 책임도 지셔야 되고.
그렇죠. 책임져야 됩니다. 자, 발효시킨 개월수에 따라 물과 희석을 시켜서 텃밭에 뿌려주는 건데요.
쭉, 예, 됐습니다.
아.
네, 처음엔 영양분의 향기가요.
냄새가 살짝 나죠?
음.
오르더라고요.
<laughs>
네.
아, 이게 안 난다고 할 수는 없네요.
암모니아 냄새 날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이게 이상하게 발효가 될수록 냄새는 더 나는데요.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뿌려주면 금방 날아가요.
그래요?
예.
네. 영양제가 왔습니다, 얘들아.
<laughs>
튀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
먹고 건강해져야지.
네.
조심스러워 보시네요.
쭉 해야죠.
네.
아,
<laughs>
이 주에, <laughs> 네.
저거 어떻게 안 튀어요?
이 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뿌려주면 채소 잎이요. 그렇게 탱탱해지고 단맛이 든다고 해요.
아니, 저거 먹어도 돼요?
어, 그래도 정말 맛있어요. 네. 그리고 반찬 재료뿐 아니라 아이들은 이렇게 간식거리도 텃밭에서 해결을 합니다.
그래, 다 니네 거다.
네. <laughs> 그러다 보니 인스턴트 음식을 좋아하는 요즘 아이들 입맛과는 다르다고 해요.
햄버거 아예 싫어요.
햄버거 아예 싫어해?
어,
햄버거 먹으면요. 나중에 배 아프고요.
아, 그렇군요.
그랬는데 밥 먹으면요.
배가 안 아파요.
지저분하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막상 해보면 도시에서도 가능하고요.
네.
네, 별로 어렵지도 않고 네, 생각만 한번 딱 바꿔보시면 누구나 예, 잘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또 맛을 나중에 우리 이렇게 똥거름으로 키운 채소 맛보시면 아마 해보고 싶으실걸요.
네. 그래요?
네.
얼마나 맛이 좋길래 궁금해질 수밖에 없겠죠. 자, 옥상에서 따온 재료로 본격적인 점심 준비에 돌입합니다.
여은, 시연, 네. 수원아, 어, 손 씻고 와서 엄마 좀 도와줘. 손 안 줄게. 이렇게만 뜯어줘.
아이들이 잘 안 먹는 채소일수록 직접 손질하게 하는 게 엄마의 전략인데요.
다, 다 뜯어줘.
아.
자, 보세요.
하나 먹어볼래요, 엄마?
시연이는요.
여은아.
자, 벌써 재미를 붙여서 덥석 맛을 봅니다.
어때요, 간이?
맛있어요.
간 맞아요? 음, 맛있네.
자, 이렇게 엄마와 아이들이 함께 차린 밥상.
음, 푸짐하네요.
유기농이네요.
이거 먹어라 저거 먹어라 하지 않아도요. 그냥 알아서 척척 비빕니다.
네.
콩나물을 제일 좋아하는 시연이도,
비빔밥.
네, 그리고 상추를 제일 좋아하는 여은이도 매일 먹는 채소 반찬이지만 매일매일 백 점 만점이라고 하네요.
아유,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시연아, 오늘 비빔밥 맛 어때? 엄지손가락 이거야?
어, 저 괴로워가지고요.
네.
<laughs>
맛있어요, 원래?
네, 도저히 보다 못해 염치불구하고 저도 맛을 봤는데요.
예, 예.
아우, 비빔밥이 언제 이렇게 맛있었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일을 하다 보니까
네.
네.
밖에서 사 먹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네.
네. 항상 하루 삼시세끼를 이런 식사를 제가 한다면은 제 피부도 진짜 좋아질 것 같아요.
어, 더 이뻐지실 것 같아요.
어우, 건강해지고요.
네. 믿을 수 있는 재료와 또 엄마의 정성이 더해진 집밥. 이 집밥이 중요한 이유는 뭘까요?
아이들에게 집밥을 먹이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아이, 그럼요.
네.
밥이 저는 먹는 것이 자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예.
음.
그래서 어떤 걸 먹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성격도 바뀔 수 있고, 음, 생각도 바뀔 수 있고, 일단 건강해야지 뭐든 하잖아요, 애들이.
그럼요.
예. 그래서 정말 먹는 게 제일 중요하다, 저는.
여기 뭐가? 음, 네.
그래서 여운이 어머니는요, 아이들의 사소한 간식까지도 손수 챙깁니다.
요리할 때, 네. 제주도 귤이 오십 퍼센트 들어간 귤즙, 귤 주스인데요. 그냥 얼려가지고 아이들 아이스크림으로 만들어줘요. 그래서 오히려 파는 아이스크림의 설탕 양보다는 이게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맛이 어때?
네, 단맛은 덜하지만 아이들은 그래도 맛있게 먹죠.
집에서 밥을 먹는다는 게 되게 자연스러운데 다른 것보다 아이들이 좀 건강하고 강단 있다. 예, 잔병치레 하지 않고 또 뭔가 하나를 해도 산만하지 않고 좀 집중한다.
음.
예, 그런 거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우리 아이들이 똑똑하고도 건강하게 쭉 자라주길 바라시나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엄마의 정성이 들어간 집밥의 힘을 한번 믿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아, 맛있게 참 잘 먹네요.
정말 맛있었어요.
예, 어느
네.
예.
집이나 집밥을 다 먹는데 오늘 만나봤던 이 주인공 댁에서는 정말 특별한 집밥을 먹고 있었거든요.
네네, 차이가 있네요. 네.
네.
하지만 어느 집이나 어머니의 그 정성이 들어가 있는 정말 특별한 집밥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 부모와 함께하는 밥상머리에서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인성교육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예.
뭐 그렇다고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차려달라는 게 아닙니다. 정말 소박한 차림이라도요, 온 가족이 함께 나눈다는 거에서 그것만으로도 아주 좋은 교육이 된다는 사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네, 오늘 저녁부터 가족끼리 함께 식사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네.
자, 오늘이 금요일인데 금요일 저녁길 퇴근길에 교통사고가 가장 많다고 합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금요일 저녁에 약속이나 모임이 많기 때문에 교통 통행량이 또 많아지거든요. 어, 퇴근길 운전하실 때 집중해서 안전 운전하시고요. 또 주정차 하실 데 없다고 불법 주정차 하시면 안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요. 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nobody else inside.